복설아, 복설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한 마리 잡겠습니까? 자, 갑시다. 자, 갑시다. 응, 맞다. 아이고, 잘한다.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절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요 올라가자. 오. 옳차. 가자. 아이고, 아이고. 논두렁은 잘 달립니다. 요 수로가 있는데 이런 데서 들고양이가, 들쥐나 들고양이가 갑자기 튀어나오죠. 애들이 이제 양갈래가 있으면은 기다립니다. 저를 보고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물어봅니다. 예. 항상 우리가 다니는 길로 갑니다. 예. 애들이 어이구야. 자, 잡아라! 같이 잡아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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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놓쳤네요. <laughs> 아직까지. 지금 논을 한번 다 이렇게 뭐라노, 디빈다죠. 다 디비 가지고 다시 뭐 농사 짓기 위한 준비를 하는 거네요. 아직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예. 일단 까치 한 마리 놓쳤습니다. 까치가 너희들한테 잡히면 까치가 아니죠. 뭐 4개월도 안 된 애들한테 잡히면 그건 까치라고 이야기할 수 없죠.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달려드는 우리 진돗개 블랙탄 백구 대단합니다. 기다려! 이리 와!